안녕하세요. 수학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제 우리가 뭘 했냐면은 마름모의 넓이 구하는 거 했었고요. 그래서 마름모에 대한 넓이 구하는 익힘책 한번 <laughs> 해보고, 그리고 나서 오늘은 사다리꼴의 넓이 구하는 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일단 어디 하는지 페이지를 좀 써보면, 오늘은 사다리꼴의 넓이를 구해볼까요 할 거고요. 교과서는 132쪽부터 135쪽까지 할 거고요. 그리고 익힘책은 88, 89쪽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익힘책부터 해보도록 할게요. 슝! 마름모의 넓이를 구해볼까요? 입니다. 마름모의 대각선을 모두 표시해보세요. 대각선이라고 하는 거는 마주보는 꼭지점 찍으면 대각선이에요. 그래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이렇게 하시면 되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하시면 돼요. 또 여기부터 여기까지 한번 하면 되고, 별로죠? 다시 한번 할게요. 이렇게 하면 되고, 늘 별로지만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대각선이라고 이야기를 할 수가 있고, 마름모의 넓이를 구하는 과정입니다. 보기에서 말을 골라서 네모 안에 알맞은 수를 써, 알맞은 말을 골라서 네모 안에 써 넣으세요가 있어요. 마름모의 넓이라고 하는 것은 무엇의 넓이의 절반이다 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냐면, 직사각형의 넓이의 절반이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어요. 무슨 말이냐면, 여기 전체를 직사각형 하나로 봤을 때 이거의 절반이고 또 이거의 절반이다, 이렇게 볼 수 있기 때문이죠. 그래서 여기다가 직사각형의 넓이에 나누기 절반, 그리고 이렇게 생각하면 여기가 가로가 되고 여기가 세로가 되잖아요. 근데 가로는 뭐랑 똑같냐면 이 대각선이랑 똑같죠. 가로는. 그리고 세로는 이 대각선이랑 똑같아요. 그러니까 직사각형의 넓이라고 하는 것은 한 대각선의 길이에서 또 다른 대각선을 곱한 다음에 절반을 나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마름모의 넓이를 한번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선생님이 한 대각선 곱하기 다른 대각선 나누기 2라고 했기 때문에 그렇게 어려운 내용은 아니고요. 자, 6 곱하기 4에 나누기 2입니다. 자, 6, 4는 24이므로 24 나누기 2라고 할 수도 있겠죠. 그러니까 12라고 이야기하면 될 것 같아요.
자, 얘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나와 있지만 실제로 이렇게 대각선을 생각해서 이 대각선은 10이고 이 대각선은 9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죠. 10 곱하기 9 나누기 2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10 곱하기 9는 90이니까 90 나누기 2고 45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모 안에 알맞은 수를 써 넣으세요. 넓이는 36이라고 했으니까 한 대각선이 9라고 하고 나머지 대각선 네모 그리고 나누기 2를 했더니 얼마가 나왔다? 36이 나왔다. 선생님이 뭐라고 했냐면 얘 전체를 네모로 두면 된다고 했어요. 그러면 우리는 무슨 얘기냐면 네모 나누기 2는 36이기 때문에 네모를 구하기 위해서는 이렇게 곱하자고 얘기했었어요. 그러니까 36 곱하기 2는 72인데 얘가 네모가 되는 것이죠. 즉 무슨 말이냐? 9 곱하기 네모가 72가 되는 거예요. 그럼 네모는 얼마가 될까요? 9, 8에 72니까 8이 되겠죠. 자, 얘도 마찬가지로 그런 식으로 풀면 됩니다. 자, 6 곱하기 네모 나누기 2가 얼마다? 30이에요. 얘 전체를 네모로 두도록 하겠습니다. 네모 나누기 2는 30이죠. 이렇게 곱해서 네모를 구해보면 30 곱하기 2는 60이고 이 60인 친구가 네모죠. 즉 6 곱하기 네모는 얼마다? 60이 되는 것이죠. 60이 되는 것이기 때문에 네모는 얼마가 된다? 네모는 10이 되는 거다라고 이야기할 수가 있겠습니다. 제시된 마름모와 넓이가 같고 모양이 다른 마름모를 한 개를 그려보세요 라고 했는데, 이제 그 마름모의 가로 곱하기 세로가 똑같으면 상관없다고 했죠. 마름모의 가로 곱하기 세로란다. 마름모의 대각선의 길이. 즉 여기서 보면 여기서부터 이 대각선의 길이와 여기부터 이 대각선의 길이의 곱이 같으면 넓이는 똑같다고 얘기를 했어요. 그럼 여기부터 여기까지의 길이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섯이고요. 그리고 여기는 하나, 둘, 셋, 넷, 넷입니다. 그러면 24가 나오는 값만 가지면 다 똑같다는 얘기거든요. 1 곱하기 24는 너무 크고요. 2 곱하기 12와 3 곱하기 8, 4 곱하기 6 얘로 만들 수 있겠네요. 선생님은 3 곱하기 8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3 곱하기 8. 여기 점을 하나 찍고 1, 2, 3, 4, 5, 6, 7, 8 처음부터까지 다 하면 되겠네요. 그리고 마름모는 3이니까요. 이거 3이면 그리기가 힘들겠다. 패스 안 하겠습니다.
해도 되려나? 그냥 해볼게요. 8로. 자, 마름모를 여기다 두고, 그리고 대각선의 길이를 3으로. 아, 근데 이렇게 하면은 어려울 것 같아. 안 할 거야. 나 그냥 뭘로 할 거냐면은 2하고 12로 해야지. 2하고 12. 2하고 12 되겠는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둘이야. 여기 놓고, 그리고 12면 절반이 어디야? 절반이 1, 2, 3, 4, 5, 6. 여기니까 여긴가? 이렇게 되면 되나요? 1, 2, 3, 4, 5, 6, 7, 8, 9, 10, 11. 와, 여기까지네요. 이제 그려보겠습니다. 그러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한번 가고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또 한번 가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가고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그림이 이상하긴 한데 이렇게 하면 하나가 완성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번엔 또 편하게 그냥 4, 6으로 하나 해볼게요. 4, 6으로. 한 점, 둘, 셋, 넷, 다섯, 여섯. 맞죠? 6개. 절반은 어디? 하나, 둘, 아, 여기까지다. 여기까지고, 4가 있어야 되니까, 와, 여기까지 이렇게 와야 되네. 이렇게. 자, 그러면 이렇게. 그림이 좀 이상하네. 다시. 이렇게 놓고, 이렇게 놓고, 이렇게 놓고요. 이렇게 놓고. 그림이 이상하지만 이렇게 하면 두 개가, 아, 뭐 하나만 그리랬잖아. 아예 두 개 그렸네. 선생님은 두 개 그렸습니다. 지혜는 전통 놀이 시간에 가오리연을 만들었어요. 가오리연의 몸통은 한 대각선의 길이가 50이고 다른 대각선의 몸통의 길이는 60입니다. 넓이는 얼마일까요? 대각선 곱하기 대각선을 하고 나누기 2를 하면 셈이 된다고 했어요. 이 친구는 50하고 60을 곱하면 얼마가 돼요? 5, 6에 30에 공이 두 개가 있으니까 3000이 되겠죠. 나누기 2니까 정답은 얼마가 된다? 1500 제곱센티미터라고 이야기를 할 수 있겠죠. 오케이, 슝 넘어가서 오늘은 사다리꼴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다리꼴이라고 하는 것은 여러분들이 알다시피 마주보는 변이 하나만 평행하면 다 사다리꼴이라고 얘기를 하죠. 어디 갔니 얘? 사다리꼴이라고 얘기를 하죠. 그래서 사다리꼴에서 평행한 두 변을 표시해 봅시다 라고 했어요. 선생님 표시할게요. 이렇게 이렇게 표시를 했습니다. 이렇게 표시했는데 두 변을 무엇이라고 부를까요? 뭐 정해놓고 선생님한테 물어봐. 자, 얘는 어느 쪽이든 상관이 없어요. 얘를 다 밑변이라고 불러도 돼요.
자, 밑변이라고 부르고 두 변 사이의 거리를 표시해 보겠습니다. 자, 거리는 두 개가 평행해야 되죠. 그쵸? 평행하게 이렇게 해서 평행하게 위아래가 다 평행해야 돼요. 이렇게. 그죠? 얘를 뭐라고 부를까요? <laughs> 뭘 부르라고 불러? 정해놓고선. 자, 높이 이렇게 정해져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여기부터 여기까지를 우리가 높이라고 부릅니다. 이렇게 정해져 있어요, 원래. 그리고 여기부터 여기까지를 뭐라고 하냐면 밑변이라고 얘기를 원래 해요. 여기 나와 있죠. 우리 보고 정하라고 해놓고서 사실은 원래 다 정해져 있는 내용이야. 근데 왜 정하라고 했는지 모르겠네. 히히히. 자, 보면 사다리꼴에서 평행한 두 변을 밑변이라고 하고요. 한 밑변을 윗변, 다른 밑변을 아랫변이라고 합니다. 어떤 걸 윗변, 아랫변이라고 해도 상관이 없어요. 이때 두 밑변 사이의 거리를 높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여기 윗변, 아랫변이 정해져 있는데 얘를 아랫변이라고 한다고 해서 결코 틀렸다고 이야기를 하지 않아요. 무슨 말인지 알겠죠? 사다리꼴의 넓이를 어떻게 구하면 좋을지 이야기해 보세요. 이거는 옆쪽에서 말해줄 거야. 이렇게 구하면 되겠죠. 뭐 <laughs> 옆쪽에서 말해주겠죠. 옆쪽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슝. 아, 얘도 또 준비물이 있어야 돼? 잘라야 되나 보네. 사다리꼴 두 개를 이용해서 사다리꼴의 넓이를 구하는 방법을 알아봅시다. 윗변을 파란색으로 한번 해볼게요. 윗변을 파란색으로 하고 아랫변을 초록색으로 하겠습니다. 아랫변을 초록색으로 하고 높이를 빨간색으로 표시를 해보았어요. 높이는 얘는 수직이기 때문에 항상 직각 표시를 해줘야 되겠죠. 사다리꼴 두 개를 붙여서 구하기 쉬운 도형으로 넓이를 만들어 보세요 라고 했는데, 선생님은 여기다 붙이기가 너무 어려우니까 위에다 한번 해볼게요. 위에다가 얘는 몇 칸이냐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여덟 개를 더 가면 되는데, 여덟 개를 더 가면 여기가 4개, 여기까지가 4개고 하나, 둘, 셋, 넷, 여기까지는 가야겠네요. 그러면 선생님은 이렇게 쭉, 이걸로 가야겠다. 이렇게 갔고요. 그 다음에 두 칸을 왔으니까 여기까지만 오면 될 것 같은데, 높이도 있어야 되겠죠? 블랙으로 하나, 둘, 여기까지만 오면 될 것 같아. 여기까지만 오고, 그리고 또한 여기는 파란색이네요. 여기는 파란색이니까 파란색으로 이렇게 놓으면 되겠죠. 그러고 높이를 표시해야 되니까 높이는 빨간색으로 이렇게 표시를 하면 되겠죠. 자, 이렇게 사다리꼴 두 개를 이어 붙였어요. 사다리꼴 두 개를 이어 붙였더니 어떤 모양이 나왔어요, 여러분? 우리 또 아는 모양이 나왔죠. 어떤 모양이 나왔냐면 평행사변형 모양이 나왔어요. 평행사변형 모양이 나왔습니다. 자, 그렇다면 사다리꼴의 넓이를 구하는 방법을 이야기를 해보면 뭐라고 얘기할 수 있을까요? 사다리꼴 두 개를 평행사변형으로 만들어서 넓이를 구한 다음에 절반을 나누면 되겠죠. 넓이를 구한 뒤 절반을 나눈다. 자, 이렇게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사다리꼴의 넓이를 구하는 방법을 식으로 나타내 보세요 라고 말하면, 자, 여기 보면은, 자, 우리가 이렇게 말할 수가 있어요. 어떻게 말할 수 있냐면 여기부터 여기까지를 아랫변이죠. 그리고 여기까지는 이건 뭐예요? 이건 윗변이에요. 그리고 우리 잘 알고 싶지 얘는 뭐예요? 높이입니다. 자, 그럼 평행사변형의 넓이를 구하는 공식에 따르면 평행사변형은 밑변 곱하기 높이예요. 근데 밑변이라는 거는 여기서 뭐예요? 여기서 밑변이라고 하는 것은 아랫변과 무엇의 합이다? 자, 윗변의 합이죠. 그쵸? 얘랑 뭐랑 곱해요? 높이랑 곱하면 평행사변형이 완성이 돼. 근데 이 우리가 구하려고 하는 사다리꼴은 평행사변형의 뭐예요? 절반이죠. 자, 평행사변형은 절반이기 때문에 어떻게 해준다? 나누기 2를 해준다. 그래서 아래로 넘어가서 뭐라고 쓰냐면, 자, 윗변의 길이와 아랫변의 길이를 곱한 다음에 뭐를 곱해요? 여기다가, 그쵸? 높이를 곱해주고 2를 나눠주면 되겠죠. 식을 이용하여 사다리꼴의 넓이를 한번 구해보라고 했어요. 얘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이고요. 하나, 둘이에요. 또 하나, 둘, 셋, 네 개예요. 하면은 윗변은 2였어요. 그쵸? 윗변은 2였고 아랫변은 8이었어요. 두 개를 더한 거에다가 곱합니다. 뭘 곱해요? 높이. 높이가 4였어요. 여기다가 나누기 2까지 해주면 되겠죠. 계산을 해보면 얘는 어떻게 나오냐면 얘는 10이죠. 10 곱하기 4 나누기 2가 되니까 얘는 40이죠. 40 나누기 2니까 정답은 얼마가 됩니까? 20. 단위는 제곱센티미터, 제곱미터예요. 제곱미터 엄청 크네요. 20 제곱미터가 된다고 생각할 수 있겠죠. 옆쪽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슝. 아, 이거 또 잘라서 구하라고 하네요. 윗변을 파란색으로 쓰시고요. 윗변을 파란색으로 하고요. 윗변을 파란색, 그리고 또 아랫변을 초록색으로 하래요. 아랫변을 초록색으로, 높이를 빨간색으로 표시를 한번 해보라고 했습니다. 자, 높이를 표시한다면 선생님이 뭐라고 그랬냐면 항상 직각 표시를 해달라고 얘기를 했어요. 그 다음에 점선을 따라서 구하기 쉬운 도형의 넓이로 만들어 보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그러면 무슨 얘기냐면 얘를 얘 전체를 잘라가지고 이쪽으로 붙이라는 얘기인 것 같아요. 잘라서 붙여보겠습니다. 그러면 잘라서 붙여보면 점선에 블랙이 있겠죠? 블랙, 여기에 해당하는 친구, 여기에 해당하는 친구를 선생님이 블랙으로 해서 옮겨 보겠습니다. 얘는 몇 칸이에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칸이에요. 다섯 칸만큼 요만큼인가요? 다섯 칸이면 여기까지 이렇게 오고요. 그리고 위에는 파란색이 두 칸밖에 없으니까 두 칸을 이렇게 오고, 그 다음에 한 칸을 가면 되나요? 한 칸도 검정색이죠? 아이고야, 이 왜 이래. 이렇게 검은색으로 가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되면 되겠죠? 그럼 얘도 약 어떤 모양이에요? 얘도 우리가 생각할 때 평행사변형의 모양이 되었어요. 그렇죠? 평행사변형의 모양이 되었고 높이는 어떻게 됐어요? 얘 높이는 원래 가지고 있던 것의 절반이죠. 절반. 절반이고 밑변이라고 하는 친구는 얘랑 얘랑, 얘가 뭐예요? 얘가 아랫변이고 얘가 윗변이죠. 얘 넓이를 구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뭘 해야 되냐면 얘는 평행사변형이니까 얘 넓이를 구하기 위해서는 이제 뭐야? 밑변 곱하기 높이인데, 자, 밑변이라고 하는 건 여기서 뭐예요? 아랫변하고 윗변을 더한 거죠. 아랫변 더하기 윗변을 해야 되고, 그리고 이제 높이를 곱해야 하는데 높이가 뭐예요? 높이가 지금 얘가 높이죠. 얘가 높이인데 얘가 지금 원래 사다리꼴의 높이의 절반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뭐라고 쓰냐면 높이의 이 절반을 나눈 것이다. 이렇게 하면 되겠죠. 한번 여기 아래 써볼게요. 사다리꼴의 넓이를 구하는 방법을 이야기해 보세요 라고 했는데, 평행사변형의 넓이를 구한다. 그죠? 평행사변의 넓이를 구하면 되지. 평행사변의 넓이를 구하면 사다리꼴의 넓이는 일단은 밑변이 뭐였어요? 아랫변 더하기 윗변이었죠. 그러니까 아랫변 더하기 뭐 윗변의 길이하고 아랫변의 길이. 여기다 뭘 곱해야 되면 높이를 곱해야 되는데 높이가 뭐라 그랬어? 높이 나누기 2였지. 그치? 그러니까 여기다가 얘인 거야, 얘. 그쵸? 높이 나누기 2. 그러면 2하고 3을 통해서 알게 된 거 똑같죠? 지금 보면은 구하는 공식이 얘랑 얘랑 어때요? 똑같죠? 그러니까 다른 방법으로 구해도 똑같다라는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죠? 자, 그러면 넘어가서 4번 삼각형으로 나누어 사다리꼴의 넓이를 구하는 방법을 알아봅시다. 또 구해보래요. 삼각형이 두 개가 만들어지도록 선을 한번 구해보라고 했어요. 뭐 어떤 방법으로 나누어도 상관없지만 선생님은 여기부터 여기로 나누어 보겠습니다. 이렇게 나눠 볼게요. 그럼 삼각형이, 아이구야, 다시 할게요. 삼각형을 아예 따로 만들어야겠다.
이렇게 삼각형을 하나 만들고 그리고 나머지 하나를 만들 수 있겠죠. 그러면 삼각형의 넓이를 이용해서 사다리꼴의 넓이를 구하는 방법을 이야기해 보라고 그랬는데 삼각형 두 개를 구하면 되겠죠. 삼각형의 넓이를 두 개를 구하면 구할 수 있습니다. 무슨 말이냐면 여기가 밑변이 되고 어차피 높이는 똑같죠. 여기부터 여기까지가 높이니까 이런 식으로 두 개로 나누어서 구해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다 여기다가는 삼각형의 넓이를 각각 구해서 더합니다. 아이고. 이렇게 쓰면 될 것 같아요. 사다리꼴의 넓이를 구해보세요. 선생님은 가장 쉬운 방법을 쓰겠습니다. 그래서 윗변과 아랫변을 더하는 거예요. 5 더하기 7을 하고요. 거기다가 4를 곱하고 나누기 2를 할 거예요. 자, 그러면 어떻게 되냐면 5 더하기 7은 12니까 12 곱하기 4겠죠. 12 곱하기 4 나누기 2가 되고요. 10 곱하기 4는 48이네요. 나누기 2를 하면 얼마죠? 24가 됩니다. 자, 윗변과 아랫변을 이렇게 놓으면 되겠죠. 그래서 선생님이 6 더하기 4 곱하기 높이는 6이고요. 나누기 2를 할게요. 자, 그러면 6 더하기 4는 10이니까 10 곱하기 6 나누기 2로 계산할 수 있고요. 얘는 60 나누기 2겠죠. 정답은 얼마가 될까요? 30이 되겠죠. 사다리의 높이를 구해보세요. 얘가 좀 짜증날 수 있어요. 우리 천천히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자, 8 더하기 3에 곱하기 네모를 했어요. 그리고 나누기 2를 했더니 얼마가 되었다? 22가 되었다. 맞죠? 선생님이 늘 말하듯이 우리는 이 친구를 큰 네모라고 생각합시다. 큰 네모라고 생각하고 이렇게 곱하면 돼요. 그러면은 22 곱하기 2는 뭐가 돼요? 큰 네모가 되겠죠? 즉 큰 네모는 얼마예요? 44가 됩니다. 44라고 하는 건 뭐예요? 8 더하기 3 곱하기 네모. 여긴 괄호가 있고요. 얘가 44가 돼요. 자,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풀 수 있냐면 8 더하기 3은 우리가 쉽게 할 수 있죠. 얼마예요? 11이에요. 자, 11 곱하기 네모는 44이므로 네모는 얼마다? 4라고 우리가 해결을 할 수가 있겠죠. 잘 안 되는 친구는 44하고 11하고 나누면 돼요. 자, 여기 한번 해볼게요. 여기는 자, 6하고 4를 더한 다음에 네모를 곱하고 나누기 2를 해요. 그쵸? 나누기 2를 하면 얼마가 나? 15가 나와요. 선생님 잘 모르겠어요. 그래, 잘 모르겠을 수도 있어요. 여기 전체를 큰 네모로 두라 했어요. 네모 나누기 2는 15다. 자, 그럼 네모를 구하기 위해선 이렇게 곱해보자 라고 얘기했어요.
15 곱하기 2는 뭐다? 네모가 된다. 네모는 얼마가 됐어요? 30이라는 거죠. 네모는 이거잖아요. 그쵸? 그러니까 6 더하기 6 더하기 4 괄호가 있고요. 더하기 네모는, 아, 얘 네모가 아니다. 곱하기예요. 죄송합니다. 어이, 큰일 날 뻔했네. 자, 얘는 곱하기입니다. 큰일 날 뻔했어요. 얘도 곱하기예요. 자, 얘가 얼마라고 하냐면 얘는 바로 30이라는 거죠. 6 더하기 4는 우리가 알고 있어요. 10이에요. 10 곱하기 네모가 30이라고 했으므로 자, 네모는 얼마가 된다? 3이라고 우리가 쉽게 구할 수 있겠죠. 어이구야, 이것도 길다, 그죠? 엄청 길었던 것 같아요. 자, 우리 오늘 여기까지 수고하셨고요. 우리 반 친구들은 과제를 90쪽, 93쪽, 90쪽에서 93쪽까지 과제를 하시면 될 것 같고, 헤어지기 아쉬우니까 이 친구한테 검은색 마스크를 선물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냥 가면 아쉬우니까 너 마스크를 좀 쓰고 가자. 슈, 코로나 예방. 자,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날게요. 안녕.